중앙정부의 십일 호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 의왕 지역의 반발이 적지 않습니다. 이례적으로 시의원들이 성명을 내고 재검토를 요구하고 나섰는데요. 집값 상승이 크지 않았던 남의왕 지역까지 포함된 것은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일 정부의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발표에 따라 의왕시가 규제지역으로 새롭게 지정됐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모두 포함되면서 대출과 거래, 청약에 대한 삼중 규제가 동시에 적용됩니다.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제한되고 분양권 전매와 청약 자격에도 제약이 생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선 이 년 이상 실거주해야 하고 허가 없이 사고팔 경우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왕시가 왜 규제지역이 됐는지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거래도 뜸하고 가격도 오르지 않았는데 억울하다는 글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의왕시의회 한채훈, 박현호 의원도 성명서를 내고 가격 상승이 정체된 남의왕까지 포함된 것은 연좌제식 규제라 규탄하며 강남급 규제에 대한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의왕은 지역별 편차가 크다며 과열 여부를 동별로 따져 지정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의왕시는 세로로 길게 뻗은 도시로 생활권에 따라 의왕역이 있는 남부권, 인덕원역이 있는 북부권으로 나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번 규제에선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은 남의왕권까지 포함돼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오전, 부곡, 고천동이 속한 남의왕 지역 아파트는 오억 원에서 칠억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북의왕 지역 아파트 거래가격은 팔억에서 십억 원대로 같은 평수 대비 약 일 점 오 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기간은 이십 일부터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정부는 시장 상황에 따라 연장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정부의 집값 안정화라는 목표가 실제 효과로 이어질지 아니면 과도한 규제로 재산권 침해로 돌아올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